MiMi의 JAPAN공장 두둔. 오늘은 일본에서 사온 과자를 먹어볼 건데요. 어떻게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 사진을 보면 약간 모찌모찌 안에 초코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네요. 오. 이렇게 나눠져 있고 제가 하나를 까볼게요. 안에 이렇게 찝어 먹는 것도 있어요. 우리 그 찰떡 그 뭐지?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진짜 진짜 물렁물렁 물렁물렁 물렁물렁해요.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. 오, 늘어나. 맛있다. 너무 맛있네. 이 몰랑몰랑한데 안에 초코가 진짜 부드러워요. 하나는 동그리 줘야겠다. 제가 한 입에 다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습니다, 여러분. 일본 가면 어디서 샀지? 돈키호테에서 산 것 같은데? 이거 꼭 사 먹어보세요. 너무 맛있어. Good.